알래스카 서쪽의 노음 지역에는 약 천 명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었어. 그런데 천구백이십오 년 이 작은 마을에 끔찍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어. 이름은 디프테리아. 디프테리아는 인후통과 호흡곤란, 과호흡을 동반하는 감염성 질환이야. 혈청이 필요했지만 혹독한 겨울 폭풍과 얼어붙은 지형 때문에 일반적인 운송수단인 기차나 비행기를 이용할 수 없었어. 그래서 그들은 썰매견을 보내게 되는데 오늘은 이 썰매견에 관한 이야기야. 이름은 발토 그리고 토고. 발토는 천구백십구 년생이었고 토고는 천구백십삼 년생이었어. 발토와 토고 둘 다 순혈 시베리안 허스키였다고 해. 발토와 토고는 릴레이 형식으로 총 천팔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혈청을 운반했대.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니까 그 거리의 두 배보다 더 되는 거리야. 차로 열 시간 이상 달려야 하는 거리이기도 해. 혈청 운반에 참여한 썰매견 팀은 총 스무 팀. 그중 앞서 소개한 발토의 팀 리더는 군나르 카센이었고 토고의 팀 리더는 레너드 세펄라였어. 그냥 편하게 발토팀, 토고팀이라고 부를게. 스무 개의 팀 중 토고팀은 열일곱 번째였지. 토고는 모든 썰매 팀 중 가장 긴 거리를 달렸다고 해. 총 천팔십오 킬로미터 중 토고팀은 사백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지. 토고는 널라토에서 출발해 샥툴릭을 지나 얼어붙은 노르턴만을 지나 골로빈에 도착했지. 토고는 본능적으로 얼음 위에 안전한 경로를 찾아내었고 팀은 이에 안전하게 혈청을 전달할 수 있었지. 골로빈에서 혈청을 받은 그 다음 팀은 찰리 올슨 팀이었어. 그 다음 골로빈에서 노움까지 이동한 팀이 바로 발토 팀이었지. 발토 팀은 총 팔십오 킬로미터를 달렸다고 해. 발토가 모든 썰매견들 중 가장 마지막 주자였던 거야. 이후에 뉴욕 센트럴파크에는 발토의 동상이 천구백이십오 년 십이월에 세워졌어. 토고의 동상 또한 알래스카 노움에 이천일 년에 세워졌지. 그리고 알래스카의 와실리의 아이디타로드 박물관에도 토고의 박제가 전시되었다고 해. 그리고 발토를 다룬 이야기의 애니메이션 영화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오기도 하지. 이천십구 년 디즈니에서는 토고의 영화가 나오기도 해. 발토는 토고보다 더 유명했는데 그 이유는 발토가 더 어렸고 마지막 주자였기 때문이었어. 또 발토는 혈청 운반 이후 미국 전역을 돌며 공연도 하고 대중들에게 노출될 기회가 많았다고 하지. 이에 비해 토고는 혈청 운반 시 십이 살의 노령견이었고 바로 은퇴를 해서 대중들에게 노출될 기회가 적었던 거지. 발토와 토고로 인해 약 칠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목숨을 구했다고 해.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지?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. 안녕.